요 상태에서 이제 양손으로 갈 건데, 양손으로 갈 때는 진짜 에이비 슬라이더 하듯이 가볼게요. 앞으로 쭉, 손 좀만 더 하 갔다가 들어와 쑥. 좋아요. And 다시 갑시다. 하 가요. And 돌아옵니다. 그쵸? 그 상태에서 그대로 손 살짝 떼시고, 음, 이번엔 방향을 틀어볼 거예요. 저를 보세요. <laughs>
<laughs> 어떻게?
몸 세워, 몸 세워, 몸 세우고.
아, THEBOYZ 현재의 일반인 이재현 민낯 보여주기 프로젝트 현재 진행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구독자며 잉으로 해야 돼요? 네. 그럼 잉이들이라고 해요? 아, 나 현자가 좋은데. 처음으로 구독자 이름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잉이들, 잉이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또 이제 활동 주거든요. 지금 지금 활동 이 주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체력을 이제 끌어올려야 되니까 운동을 하고 싶다고 제작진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더니 오늘 운동을 또 저 시켜주려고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평상시에 어, 웨이트 어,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하다가 지금 한 몇 주째 못하고 있어요. 활동을 들어가서 이제 좀 바빠지는 바람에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졌는데 오늘 다시 한번 체력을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무슨 운동이죠?
자이로토닉이라고
자이로 트로, 트, 트로?
토닉?
토닉? 자이로 토닉? 뭐예요?
필라테스와 요가를 합친 그런 느낌의 운동.
아, 아, 또 맞아, 맞아. 제가 필라테스 말씀드렸거든요, 제작진분들에게. 왜냐면 태어날 때부터 정말 뻣뻣하게 태어났고 다리 찢기도 못하고 여기 어깨, 목 쪽도 되게 뻣뻣하고 약간 각목 느낌이에요. 근데 그래서 필라테스 하면 좋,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또 자이로 드롭, 뭐, 뭐야?
자이로토닉.
자이로, 자이로토닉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기대된다. 처음이야. 인생 처음 필라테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와, 다 진짜 무섭게 생겼네요.
다 무섭, 무섭게 생겼어요?
예, 옷, 옷, 웨이트 기계, 운동 기구들보다 뭔가 더 사람 힘들게 할 것 같은, 되게 고문하는 기계들 같은데요?
네, 흥미가 있으신 내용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기구 한 대에 천오백만 원.
천오백이요?
네, 천오백이요.
왜요?
어, 실제로 그런 자세로 하실 수 있어요.
네?
재능이 있는데?
오!
재능이 있어.
어, 맷돌이야. 맷돌 돌리기도.
아, 실제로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어떤 식으로, 어머, 조심하세요. 부딪히면 아파요. 어떤 식으로 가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가서 이렇게 갑니다.
오. 우와. 뭐가 도, 뭐에 도움이 돼요?
전신의 조화?
전신? 근데 이건 뭐예요? 이게 궁금해요. 예.
아, 이거요?
아,
이런 식으로. 근데 앉아보실래요?
예. 천오백만 원이라고요?
네.
어.
그래서 엉덩이 뒤로 쑥 오세요. 앉는 자세가 안 좋으시긴 하시구나. 발 조금만 앞으로 가시고, 네, 조금만 뒤로 올까요? 살짝만 뒤로 오세요. 네, 됐어요. 그래서 얘는 요게 불편하다는 얘기는 평소에 이렇게 소파에 게으르게 앉아있는 자세를 좋아하신다는 뜻이에요.
벌써 불편해, 자세가. 정확하시네.
<laughs> 어느 쪽 어깨가 더 안 좋으세요?
너무 좋아. 둘 다 안 좋아.
<laughs> 둘 다 안 좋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양손 다 허벅지 위에다 놓으실래요? 그리고 발이 이렇게 되면 힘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요렇게 들어갈게요.
네. 어, 제 맨발을 왜.
네, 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머리 살짝만 저한테 기대세요.
아니, 제가.
<laughs> 자, 오른손만 이렇게 잡아보실래요? 오른손만 이렇게.
네.
그쵸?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팔꿈치를 살짝 앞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더 위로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겨드랑이 바깥쪽으로 돌아가고 시선 따라올게요. 팔꿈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가요? 제가를 봐요?
손가락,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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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손, 아, 손, 손.
이 상태에서 갑니다. 여기 뒤쪽 도르래한테 갈 거예요.
어.
손가락 쫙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어, 왜, 왜 가? 어디까지 가요?
이렇게 쭉 갔다가 에 인자한 표정. 그쵸?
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참, 어렵다.
<laughs> 웨이트 하실 때 혹시 레그 익스텐션 좋아하세요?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네. 이 친구가 안타깝게도 이름이 leg extension unit이에요.
아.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여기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맞는데 조금 달라요. 그래서 앉아보세요. 네.
저 근데 양말 혼자, 혼자만 신으시.
네, 그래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필라테스나 자이로토닉 할 때는 발가락이 나눠져 있는 게 좋거든요.
음. 네. 어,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이때 이거 제가 선물로 <laughs>
근데 왜 디자인이 이래요? 근데 제가 평상시에 손발에 땀이 좀 나는데, 어, 이 딱 좋아요, 이거.
아,
잘 쓸게요, 선생님.
네.
네.
다리 웨이트 레그 익스텐션 쓰시는 법 아시죠?
알죠?
네, 우리는 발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
네.
발 뒤꿈치를 밀어서, 그렇죠. 발바닥 전체를 저한테 준다 생각하세요. 그렇지, 쭉 가요. 이때 지금 발가락 아직도 힘들어가 있죠? 딱 펴볼까요? 그렇지. 네, 이렇게 가야 돼. 이게 flex야. 자, 이 상태에서 발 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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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등을.
뭘 보이냐? 이렇게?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할 때도 우리 지금 발가락으로만 하려고 하고 발바닥을 안 써.
아, 어, 네.
그대로 내려올게요. 그럼 요번에는 얘를 갈 건데 발 flex 해볼까요? 그렇죠. 뒤꿈치가 저를 밀어야 되는데 더. 그렇죠. 이렇게 밀어내. 인자한 표정. 그쵸.
음, 이상해요, 선생님.
자, 여기서 그대로 발 포인. 포인 해볼게요. 그쵸. 포인을 할 때, 맞아요. 근데 숨을 쉬어야 돼. 자이로토닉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숨 쉬는 겁니다. 그래서 목 뒤에 깍지 낄게요. 네. 뒤통수가 아니라 목 뒤에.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마랑 발가락이랑 가까워질 것 같거든요.
네.
무슨 말이냐면 발 flex에서 앞으로 쫙 밀어보세요. 몸이 동그랗게 말리잖아. 몸이 말리죠. 숨을 참지 말고 내쉬세요.
아, 이, 이, 야.
내쉬어, 내쉬어. 후, 요렇게. <laughs> 갔죠? 이 상태에서 다시 발 포인에서 그쵸? 당기면서 아치예요.
음.
그렇죠. Flex에서 curl. 벌써 아까보다 아치 자세가 훨씬 좋아요. And 포인에서 아치.
이상해요, 선생님.
이마랑 발가락이랑 가까워지는 게 curl이고요. And 왼쪽. 하.
아.
And. 그렇죠. 맞아요. 두 다리. 하.
아. 변태 같아요. 내, 내 자신.
수고하셨어요. 잠깐 쉬고 저리 넘어갈게요.
넘어갈 거야, 다음 컨텐츠로. <laughs>
자. 어. <laughs>
어, 소리가 나, 막.
저희 유연성이 아까 하도 부족하다고 하셔서 우리 한번 유연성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우리 학교 때 체력장 해보셨죠?
아.
다리가 길어서 좀 불리하긴 하겠다.
그니까요. 아, 학생 때부터 이거 분리했어요, 제가.
자, 와볼까요? 쭉. 어,
아, 이게, 이게 진짜 안 돼요, 어렸을 때부터.
안 되네.
진짜.
안 되네. 무리하지 마시고요. 저희 늘린 다음에 어떻게 되나 볼게요.
뭘 늘려요?
이 기구는 이름이 jumping stretching board예요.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무릎 여기다 대고 깍지 껴서 요렇게 할게요.
네.
발은 조금만 더 뒤로 가세요. 그렇죠. 목 뒤에 깍지 껴서 턱 밑으로 넣으세요. 팔을 턱 밑으로, 팔을 턱 밑으로. 팔꿈치 최대한 모아요.
네.
엉덩이 조금만 앞쪽으로 빠져나갈게요. 그렇죠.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그치. 이마가 살짝 여기 닿을 것처럼 동그랗게 말아요. 그렇죠. 이 동작 이름 펠리컨이고요. 펠리컨 턱 모양으로 움직여서 펠리컨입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저를 누르면서 앞으로 가세요. 그래서 저를 누르면서 앞으로 가요. 후. 더 가요.
뭘 눌, 어떻게 눌?
저를, 저, 지금 저 여기 있잖아요.
응, 음.
누르세요. 팔뚝으로. 팔뚝으로 널, 날 눌러.
예?
누르면서 앞으로 가. 이걸 누르려면 얘가 이리 가야지.
아우, 야!
그쵸? <laughs> 스탑. 자, 이 상태 기다리세요. 기다려요. 이 상태에서 호흡하면서 앞으로 조금씩 더 가. 하나, 호흡해.
And 셋 stop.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서부터 말아서 들어가요. 컬 말아서 동그랗게 더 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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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여긴 최대한 둥글게 두고 그렇죠. 그렇지. 누르면서 아까보다 훨씬 잘하네. 여기 숨 쉬세요. 이 앞에 있는 흉골을 늘릴 거예요. 팔꿈치가 얘를 데리고 간다 생각해. Stop. 후 여기 늘려요. 한 번 더. 후 stop. And 그대로 말아서 들어와요. 후 여기 말아서.
어, 쌤, 쌤, 쌤.
괜찮아요. 여기 말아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할 수 있어. 그치. 맞아요. 되잖아요. 데리고 오세요. 더 와.
이거 하다가 방귀, 방귀 낀 사람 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있어요.
아니, 궁금해가지고. 있어요? 아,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왜냐면 <laughs> 왜냐면 근육이 이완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괄약근도 풀어질 수 있는데 진짜로 흔한 일이에요.
그냥 궁금해서. 네. 쌤은 끼신 적 있어요?
전 없죠. <laughs> 전 선생님이잖아요. 전 없죠. 마지막 한 번만 더 앞으로 쭉 갈게요. 그렇죠. 후, 후, 한 번만 더. 후, 숨을 응 참지 말고 후 뱉어. 그렇죠. And 여기서 컬 말아서 데려가세요. 말아서 더 등 말아서 등 더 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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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그렇죠. 응, 빼주세요. 그렇죠. 자, 이 다음 동작은 cat back입니다. 동물 시리즈예요. 무릎 조금만 앞으로 와서 손 여기다 대세요. 걔는 슬라이더라고 부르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은 뻗고 왼손은 당길 거예요.
네.
쭉. 근데 얘를 당기면 팔꿈치도 당기고 싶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몸을 더 위로 들어야 돼. 그렇지. And 이 상태에서 컬 말아서 데려가요. 후. 그렇죠. 이번엔 왼손 뻗고 오른손 당깁니다. 왼손 뻗고 오른손 당기고 가슴 더 보여주세요. 후. 그치. And 그대로 컬 말아서 들어가. 동그랗게 말아서. 어, 너무 잘하네. And 다시 오른손 뻗고 왼손 당기고. 하. And 다시 내려가고. And 숨소리도 조금만 더 우아하게 내주세요. And curl.
가.
너무 잘하셨어요. 그대로 손 떼고, 응, 손 떼고 앞만, 앞만 보세요. 응.
그대로요?
아니, 아니, 아니. 몸통 세우고, 몸 세우고.
아.
네. 똑같은 동작인데 좀 더 멀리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도와줄 겁니다.
얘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이거 겨드랑이에다가 끼실게요. 음. 이 동작 이름은 power polish거든요. 바닥을 열심히 닦는 거야.
음.
힘을 줘서. 자, 아까 cat back이랑 똑같아. 오른손은 뻗고 왼손은 당겨요. 시선 멀리. 더 가. 이렇게 갈 수 있어. And 데려오고. 음. 요 상태에서 이제 양손으로 갈 건데 양손으로 갈 때는 진짜 에이비 슬라이더 하듯이 가볼게요. 앞으로 쭉. 손 좀만 더. 하 갔다가 들어와. 쑥. 좋아요. And 다시 갑시다. 하 가요.
And 돌아옵니다. 그쵸? 그 상태에서 그대로 손 살짝 떼시고, 음, 이번엔 방향을 틀어볼 거예요. 저를 보세요. <laughs>
<laughs> 어떻게?
몸 세워, 몸 세워, 몸 세우고.
아, 네.
자, 잠깐 내려오세요. 잠깐 내려와서 얼굴 방, <laughs> 얼굴 방향만 바꿀 겁니다.
네.
요 동작은 runner's aid라고 달리기 준비 동작입니다.
네.
요 상태에서 어깨는 최대한 손목 바로 위에다 두고요. 그대로 무릎을 당겨서 컬, 한 다리 뻗어서 달려요. 후. 여덟 번 가고 아치 골반 앞에 더 열어서 가고 마지막에 curl to plank 갈 수 있고요. 여기서 푸시업.
더 내려가야 될 텐데, 푸시업은.
이따 해보세요. <laughs> 네, 갔죠? 여기서 마지막에 이렇게 아치도 보여줄 겁니다. 자, 등 더 동그랗게 말아서, 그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더 끌어올려요. 쑥. 그치, 맞아. 스탑. 자, 오른다리 뒤로 쭉 뻗으세요. 그렇죠. 달릴게요. 달려요. And 후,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Stop. 여기서 플랭크 갔을 때 여기서 가슴 좀 더 들어야 돼요. 그치? 허리 꺾지 말고. 요 상태에서 다시 말아서 들어와요. 동그랗게 말아서 엉덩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laughs> 무릎을 접어야지. 여기서 그대로 가슴 살짝 더 들고 스톱. 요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 접어서 푸시업 내려갑니다. 오, 너무 잘하는데? 뻗어요. 쭉 올라와. 그치? 데려오세요. 쑥 갔다. 여기서 내려가야 돼. 시선 들어야죠. 시선 들고 뒤꿈치 더 써야 돼. 올라와요. 쭉. And 데리고 들어오고 후. 자세 너무 좋아요. 살포시 내려놓고 잠깐 쉬어요.
야, 좋은데요?
그쵸? 어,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해서 재미가 없을 것 같을 만큼 재미 너무 잘하는데?
그죠? 어떡해. 너무 잘해 재미없잖아요, 지금.
그대로
내가 잘해서 빨리 끝내야겠어, 그냥.
이렇게.
네.
그래서 흔들리면 안 돼. 이 상태에서 앞, 한 다리 앞으로 한 다리 뒤로 가는데 흔들리면 안 되고 양쪽이 똑같이.
되게 흔들리시는데요?
이 정도면 덜 흔들리는 거예요. And 여기서 쑥
문자 온 것 같은데? 진, 진동이 되게 느껴져요.
올라가요. 쓱. 그치? 아, 흔들리지 말고 기다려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뒤로. 그치? And 달려. 다, 뻗어. And 바꿔요. 하나, 둘. 잘한다. 오, 진짜 잘하는데? 흔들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에요?
And 내려왔다가 쓱.
아,
다시 가볼게요. 쓱 갔다. 이 상태에서 그치? And 바꿔요. 후, 쓰리, 내려오세요. 그렇죠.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원장님이 무서워 보이게 찍지 말라고. 발이 고, 공중에 있어야 돼, 발이. 발이, 발이 여기 뒤에, 이 뒤에. 아니, 힘 푸세요. 다리 힘을 푸세요. 그치. 여기, 이렇게. 반대다리도. 그렇지. 아니, 아니, 밑, 밑에서 위로 들어야 돼. 그렇지.
아, 너무 아픈데요, 여기?
이렇게 잡으셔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뭐지? 아, 알겠어요. 잠시만, 이렇게. 아, <laughs> 여기가 너무 아파. 아, 이건 난 안 되겠다. 아, 여기가 진짜 아파. 와.
다시 한번 화이팅하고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Come on in, come on in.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재님.
네, 아, 반갑습니다.
훈이라고 합니다.
아, 네.
여기 저희 코치님, 써니 코치님이시고요.
써니라고 합니다.
THEBOYZ 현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는, <laughs> 여기 어딘가요?
일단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는 에프 사십오라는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심박수를 많이 올리는 것도 하고 근력 운동도 하고 되게 종합해서 많이 좀 다뤄볼 거예요. 오늘 같이 운동하실 회원님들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회원님들이에요, 선수님들이.
회원님들이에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심, 어, 심상치가 않은데요. 어. 아, 근데 여기 허벅지에 뭐가 있나 봐요. 와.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에프 사십오 강남 방문하신 멤버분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멤버분들이랑 아이 컨택 하면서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나 오늘 죽었다. <laughs> 나 죽었어.
벌써 힘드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아이돌의 체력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지금 몸 푸는 거죠?
그럼요. 지금 조금 땀이 나시는 게 정상이에요.
어, 아직 안 나옵니다. 어, 완전 힘들게 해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빵!
빵.
하나, 둘, 빵! 빵! 하나, 둘, 빵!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너무 무거워졌어.
이게 처음에만 무거워요. 자, 현준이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멈추지 마세요.
자, 라스트 하나! 오케이. 자, 저희 물 한 잔 마시고 자리.
물 드실래요?
자, 자이로토닉 할래. 자이로토.
이쪽으로 오실게요. <laughs> 어이구, 어이구, 괜찮으세요?
다시 지그시 들고 내려오고. 그렇지.
이렇게.
가운데 있는 애 잡으시면 될 것 같아.
어, 무거운데?
아닐걸요?
이상한데? 살려주세요, 진짜. 죽였어, 죽여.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럼 잠깐 쉬어도 돼.
아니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와, 강하시다.
힘 남으면 와서 현재님이랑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가요.
네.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가요, 현재님이랑.
기운을 좀 나눠주세요.
수건 있어요?
네? 어떤 거요? 수건이요?
수건.
네, 저 뒤쪽에 어, 수건.
예. 저 우는 거 아닙니다. 엄마!
다시 엉덩이 낮추기 하나. 이번 동작 끝나고 버피 준비하세요.
네. 다섯. 살짝 내려놓으시고 십오 초 동안 버피 테스트.
버피 왜, 버피 왜 갑자기? 버피 왜 갑자기?
원래 이런 프로그램이에요. 시작. 하나. 가슴 바닥에 터치할게요, 선생님. 둘. 하나 더, 하나 더. 넷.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하지 마! 화이팅 하지 마!
화이팅!
미쳤어, 이 사람들. 나는 선생님들이 아니에요. 와, 씨! 씨! 와, 미쳤다. 씨! 와, 엄마. 마더. 뭘 들어가, 뭘. 이제 더 이상 못해, 진짜. 그만! 저요!
다 왔어, 다 왔어.
야씨, 뭘 봐, 씨.
좀 쉬었고.
씨, 씨, 예, 무서워.
여기 딱 제자리에 앉아주셨네요.
와! 와우. 아니, 다들, 다들 괜찮으세요?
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너무 다들 일반인들은 아닌 것 같으니까.
강남에서 매니저 하고 있는
이 년째 코치하고 있는
코치로 일하고 있는
코치.
아,
코치로서 일 년째 코치하고 있는
강남 대표로.
다 코치님이시네. 아, 저는요, 회원님들이 너무 잘하니까, 아, 여기는 다 몇 년 하신 회원님들인가 보다 생각했는데 다들 코치님이셨군요. 네. 아, 저도 회원은 아니에요. 그냥, 그냥 선생님들끼리 말하면 안 돼요? 이거 좀만. 네.
아무래도 요즘에 뭐 운동할 시간이나 이런 거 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테니까 예, 사십오 분 내에 모든 걸 다 끝내고 가실 수 있습니다. 꼭 한 번씩 오셔서 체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현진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잡히시려나? 아까
네, 제가 제 운동을 하고 싶었지만 이런 운동은 아니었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 무서워. 제가 THEBOYZ에서 막 운동, 체력 막 이랬는데 여기 와보니까 털리고 가고 자존심 상해요.
네, 코치님들이셨잖아요.
어, 그래도 나도 지금 춤을 콘서트 하지, 안무 막 하지, 공연하지, 체력 그것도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단시간에 폭발적인 또 힘을 쓰는 건 또 다른 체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되게 자존심 많이 상하고 가네요. 삼 화까지 이재현? 너무 불쌍해요. <laughs> 정말 와, 다음 회차는 즐거운 회차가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확실해요? 믿을 순 없지만 다음 회차도 재밌을 테니까요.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 우는 것 같은데.